자, 준비 시작.
아.
넘었어요.
나, 나 어떻게 날아간 거야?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노미.
나노미, 나노미.
어, 나노미 마음에 드는데요?
나노미 진짜 괜찮다. 나노미 육 인 큐에서 막, 와, 아이디어 되게 많네. 오른쪽 버튼이 로켓 펀치인가요?
어, 아니 근데 사 초 쿨다운인데요?
어, 뭐야.
아, 라이징 어퍼컷을 영으로 하셨네.
<laughs>
어, 답답해. 어, 답...
어.
오, 개빨라. <laughs>
어, 뭐, 어, 잠깐. 어?
이거 완전, 이거 완전 병맛이야.
어,
어지러워, 씨. 이게 근데 이거 점프 안 되는 거 알아요?
아, 좀. 아, 잠깐만, 날 떨어졌어.
아, 잠깐, 나도.
우리 다, 다, 다 잘못 떨어졌어요.
좀만 잘 더듬, 다듬으면.
어?
음.
이게 수호천사 가속하려다가 잘못해서 점프하면 <laughs> 망해요.
잠깐만.
여기서 이렇게 밀면, 잠깐만요.
<laughs> 시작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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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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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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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아, 나 날라갔어, 날라갔어. 예, 예, 예. 날라와, 날라와, 오케이.
어, 앞으로 밀어주세요. 오케이, 갑시다.
갑시다. 와!
메르시 밀어, 메르시 밀어, 메르시 밀어, 밀어.
쳐냈어. 아! 됐다.
안 돼, 안 돼.
찍었다.
네, 이거 잠깐.
시작.
시작.
아,
아, 어디 갔어, 레킹볼.
어디 갔어? 어디?
아, 오케이, 이겼다. 근데 레킹볼이 안 내려와요, 이거.
아, 이거 재밌네. 이거 솔직히 진짜 거의 최초잖아요. 이 아이디어.
그쵸, 이런 건 없죠.
아, 이런 거 없지. 안 해봤어.
아, 이거, 야, 야, 아!
저기 세 명이서. <laughs> 자, 여기까지 넘어오시면 이기는 거예요. 자, 준비 시작.
아,
넘었어요.
나, 나 어떻게 날아간 거야?
진입을 못하겠어. 지금이야.
점프! 어, 언제 올지 무서워.
전 갑니다.
어, 갔다.
이걸 사네.
이거 거의 항아리 게임이야. 잠깐만. 야, 씨. 야.
어, 한...
다들 햄찌 해보실래요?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. 세 명 다 햄찌 해보세요.
아, 손가락에 쥐날 것 같아요.
쳐봐요. 골프처럼 쳐봐요.
어, 아, 잠
뭐야, 잠깐만요. <laughs> 우와, 이거 진짜 항아리야.
<laughs>
이거 해봐요.
와, 이거 어렵다. 이게 걸려요, 중간에.
아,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?
아!
네요, 맨 위에 부분은.
아, 이거 밑에 내려가요. 약간 고소공포증 생기는데?
<laughs> 와, 개높다.
아 이거 이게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촉수야 뭐야 이거 뭐야 <laughs> 뭐야 이거 더러워.
아,
아,
항아리길. 어 잠깐만 저기 올라가는 거 진짜 어렵잖아.
이게 항아리네.
어 진짜 항아리. 와 이게 제일 높네.
그 꼭대기 안 돼요?
제일 싫어.
됐다! 맨이에요!
와, 이거 완전 그거네. 사, 이게 그거네. 그 항아리네.
어, 내, 내가 진짜 지금 항아리 가고 있어.